오늘 말씀은 가라지라고 하는 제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실 때 여러 가지 도덕적인 교훈을 주시거나 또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거나 또 하늘의 오묘한 섭리를 사람들에게 말씀하실 때 비유를 자주 사용하셨습니다. 오늘 봉독한 이 본문의 말씀도 역시 하나의 비유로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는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베풀어 가라사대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이렇게 해서 천국을 씨 뿌리는 사람, 씨 뿌리는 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보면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가라지가 뭡니까? 가라지? 이 가라지는 쌀을 내는 벼 있죠? 이 벼와 아주 비슷하게 생긴 식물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기는 그 피라고 합니까? 벼하고 비슷하게 생긴 것이 가라지입니다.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 그래서 처음에는 몰랐는데 나중에 올라오고 곡식이 익을 때쯤 돼서 보니까 가라지가 보였다 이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주인이 가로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이 주인과 어떤 개인적인 감정이나 원한을 가진 어떤 사람이 와서 그렇게 했다 그 뜻입니다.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그렇게 말하니까 종들이 가서 다 뽑아버릴까요? 아직 추수하기는 전입니다. 그랬더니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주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인이 가로되 가만두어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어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이 주인이 세 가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가만두어라. 또 한 가지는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어라. 비슷한 말씀이지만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말은 곡식은 모아 내 곳간 안에 넣으라. 여기에 나오는 비유는 십삼 장 삼십칠 절로 사십삼 절에 비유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좋은 씨를 뿌리는 주인은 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고 밭은 세상이라고 했습니다. 좋은 씨 혹은 알곡은 천국의 아들들이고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라고 했습니다. 가라지를 심은 원수는 마귀고 추수 때는 세상 끝, 즉 예수님의 재림의 시간을 말합니다. 추수꾼은 천사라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밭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밭. 성경 자체는 이 밭을 세상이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에는 진리가 있고 진리와 비슷하게 닮은 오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을 축소해 놓은 것이 있다면 교회입니다. 교회 안에 하나님의 참 백성이 있는 반면에 불행하게도 거짓 백성도 언제나 같이 있어 왔습니다. 이것을 더 축소한다면, 밭을 더 작은 범위로 축소한다면 각 개인의 마음을 가리킵니다. 모든 사람마다 어질고 착한 마음이 있는 반면에 또 모질고 악한 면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항상 마음속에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나 교회나 인간의 마음속에 항상 알곡과 가라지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기에 나오는 이 밭을 교회로 생각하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원수가 가라지를 뿌렸다고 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그 원수 갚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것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깊은 원한이 있거나 기분 나쁜 감정이 있으면 씨 뿌린 직후에 가서 그 밭에다가 가라지를 뿌려놓습니다. 근데 그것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를 유발합니다. 싹이 돋아날 때 도무지 분간할 수 없습니다. 상당히 커도 잘 분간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이 가라지와 벼가. 거의 추수할 때가 되면 표시가 납니다. 아주 치명타를 입히는 것입니다. 이 가라지를 덧뿌린다는 것은. 실물교훈 칠십일 페이지에 보면 이와 같이 사단이 그의 악한 씨를 좋은 곡식 사이에 뿌리는 것도 그리스도에 대한 원한 때문이다. 사단은 교회 안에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공언하면서 그의 품성을 부정하는 사람들을 들여보내서 그들로 하나님께 욕을 돌리고 구원의 사업을 그런 나타내며 영혼들을 위태롭게 만든다. 참 불행한 일입니다. 이 교회는 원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 이 교회 안에 사단이 들여보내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초신자들이 처음에 이제 교회를 나와서 신앙을 막 시작한 사람들이 교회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중도에 그만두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교회, 이 한국에 있는 재림교회 예를 봐도 일 년에 약 육천 명 내지 칠천 명이 침례를 받습니다. 전국적으로. 일 년이 지나고 나면 한 삼분의 이 정도가 떨어져 나갑니다. 육십 퍼센트 내지 칠십 퍼센트가 일 년을 견디지 못하고 나갑니다. 그 나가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먼저 신앙생활을 한 기성교인들에 대한 실망감 때문에 나가는 것이 가장 큽니다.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만 믿으라고 하지만 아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만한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우선 눈에 보이는 사람이 그의 신앙을 돕기도 하고 방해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아주 거친 세상적인 모습을 보인다든가, 금전 거래에서 정직하지 못한 모습을 본다든가, 때로는 초신자에게 기성신자들이 교회에 대해서 혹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방하거나 불평을 늘어놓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알곡의 모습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 자신이 스스로 나는 교회의 가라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제가 만약에 어떤 분에게 집사님은 가라지 같습니다 한다면 큰일 납니다. 아마 저에 대해서 별말을 다 하고 돌아다닐 겁니다. 자기가 뭐가 잘났다고, 자기가 뭐 하나님이라고 그래가면서. 아무도 스스로 가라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실상을 보면 가라지 역할을 하는 사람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본인은 아니라고 하지만 나타나는 결과가 가라지 같은 일들은 교회 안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비유의 가르침은 가라지가 되지 말라고 하는 교훈이 아닙니다. 오늘 이 비유의 가르침은 교회 안에 불가피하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그 가라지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한 교훈입니다. 주인은 첫째로 가만두어라 그랬습니다. 가라지가 보여도 가만두어라고 했습니다. 가라지의 이 뿌리는 충실한 곡식의 뿌리와 함께 얽혀 있습니다. 겉으로는 따로따로 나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밑으로 들어가면 가라지 뿌리와 충실한 곡식 뿌리가 같이 얽혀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거짓된 사람들과 진실한 교인들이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라지와 곡식의 모양이 비슷한 것처럼 교회 안에 있는 가라지도 그렇게 뚜렷하게 금방 드러나지 않습니다. 혹시 드러난다고 해도, 그렇게 보인다고 해도 그것은 주관적일 수 있는 것이고, 혹시 그것이 객관적으로 사실이라고 해도 그것을 공개했을 때는 교회에 더 큰 혼란과 피해를 줄 수 있는 문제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실물교훈 칠십이 페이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일 이러한 사람들을 얼른 보기에 가라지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을 교회에서 끊어버리려고 하면 그런 일이 없었더라면 흔들리지 않고 견고히 서 있었을 다른 사람들까지 넘어지게 할 수 있다. 그래서 교회는 사람을 함부로 징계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아주 심히 부족한 면이 뚜렷하게 나타난다 할지라도 교회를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징계한다면 그 징계가 없었으면 충실하게 자랄 알곡들이 그 뽑아질 때 같이 뽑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겉으로 볼 때는 독립되어 있지만 뿌리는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가라지를 잘못 뽑으면 그 충실한 곡식까지 뽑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인은 가만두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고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 판단이 올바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판단하여 정죄한 그 잘못을 얼마가 지나면 자기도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사람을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이 사실을 증명하는 이야기를 연속해서 드리겠습니다. 제 여동생이 넷이 있는데 바로 밑에 여동생이 저보다 결혼을 먼저 했습니다. 세 살 차이인데 제가 제대하고 대학 사 학년 때 제 여동생은 이미 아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목사님의 사모입니다. 근데 저희 집이 그때 그 삼육동 옆에 근처에 있었습니다. 제 동생이 아이를 데리고 왔고 제가 제 동생과 함께 어디 청량리에 뭘 좀 볼 일이 있어서 삼육대학 수의실 앞에 제 여동생이 아이를 업었는지 안 업었는지 생각은 안 합니다. 아이를 데리고 제가 그 옆에 서 있었습니다. 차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이제 동생과 함께 볼일을 봤습니다. 얼마 후에 어떤 사람이 저에게 김대성 씨 결혼해서 애기 있다면서요? 저와 제 동생의 사이를 모르는 사람이 보면 얼마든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래서 사람이 사람을 보고 판단하는 것은 언제나 부정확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어떤 사실에 대해서 추측하고 생각하는 것은 자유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사실처럼 다른 사람에게 말하는 것은 큰 죄입니다. 그것은 자기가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는 자기가 비난하고 정죄한 그 잘못을 스스로도 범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물론 누구든지 네가 핑계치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것이 연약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교회증언 사 권 이백이십이 페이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타인에 대한 판단이나 날카로운 비평을 할 때에 바로 그러한 판단이나 비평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실수에 대해서는 소경이 되어 있다. 타인의 잘못은 보지만 자신의 실수들은 보지 못한다. 우리는 날마다 하늘의 깊은 자비를 부여받으며 하나님께 대한 감사로 마음이 충만한 자들이다. 이러한 자들은 이웃에 대하여 깊은 관심과 동정을 갖게 된다. 우리 다른 사람을 헤아리고 판단하는 대신에 교회 안에 그러한 가라지 같은, 자신이 보고 느낄 때에 가라지 같은 사람이 있을지라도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말고 가만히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신입니다. 두 번째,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어라. 뭐 가만두어라고 하는 말과 뭐 거의 비슷한 말씀이지만 추수 때까지 그냥 두라는 것입니다. 상당히 오랜 기간을 그냥 두라는 것입니다. 죄인이 살아가는 이 죄악 세상에 알곡과 가라지는 언제나 어디에나 있습니다. 언제까지 그럴 것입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교회 안에는 알곡과 가라지가 항상 있을 것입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도 가라지가 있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 중에도 가라지가 있었습니다. 십이분의 일이 가라지였습니다. 유다는 스스로 제자가 되겠다고 나선 사람입니다. 다른 열한 제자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동기를 보시고 그들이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인지를 보시고 여러 가지 인간적 약점과 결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들의 심성과 그들의 장래를 보시고 직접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유다는 스스로 제자가 되겠다고 따라왔습니다. 예수님은 유다가 그렇게 자청했을 때 그의 동기와 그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인지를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용납하셨습니다. 그 속을 뻔히 보셨지만 거절하지 않으시고 오겠다고 하는 자를 내어쫓지 않으시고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삼 년 반 동안 같이 다니면서 그 옆에 동료 제자들에게 아주 좋지 않은 감화를 끼쳤습니다. 뒤에서 자기 선생에 대한 온갖 불평을 하며 다니는 것을 예수님이 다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유다를 중간에 탈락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쫓지 않으셨습니다. 스스로 그의 본성이 드러날 때까지 예수님은 기다리셨습니다.
심지어는 마지막 만찬 때에 잠시 후 예수님을 팔아넘길 그 유다의 발도 씻어주셨습니다. 실물교울 칠십삼 페이지입니다. 예수께서 유다를 취급하신 경험이 우리로 하여금 그분이 패역한 인간에 대하여 얼마나 오래 참으시는지를 알게 하기 위하여 기록됐다. 그는 우리에게 당신이 참으신 것처럼 참으라고 부탁하신다. 그분은 세상 끝날까지 거짓 형제들이 교회 안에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예수님이 유다에 대하여 오래 끝까지 스스로 그의 본체가 드러날 때까지 주님은 참으셨고 기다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다를 영접하시고 그렇게 불평이 많고 까다롭고 정말 같이 다니고 싶지 않은 제자였지만 끝까지 품으신 것은 우리들에게 다른 사람에 대하여 얼마나 참고 기다려야 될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기록되었습니다. 야고보 일 장 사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성경에는 인내에 대하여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흔히 우리는 인내하면 자기에게 닥쳐오는 개인적 시련과 고통과 고난에 대하여 참는 것을 얼핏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도 인내입니다. 그러나 지금 여기 말씀하는 인내는 다른 사람에 대하여 오래 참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쩌면 자기 개인의 고난과 시련에 대해서 인내하는 것보다 더 차원이 높고 더 힘든 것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사람에 대하여 오래 참으시기를 바랍니다. 나하고 맞지 않는 사람에 대하여, 때로는 나를 괴롭히는 사람에 대하여 주님이 보여주신 모본을 따라서 끝까지 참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목사가 교회에서 교인들과 심각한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참다 참다 이 목사는 상부기관에 가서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사직서를 받은 이 책임자는 상당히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쉽게 사직서를 가져왔을까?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 교회 성도들이 당신의 얼굴에 침을 뱉었습니까? 아닙니다. 뭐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그들이 당신을 때렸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이 당신의 옷을 찢고 조롱하며 비웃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이 당신 옷을 벗기고 채찍질하여 가시관을 씌워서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저를 돌봐주셔서 저는 그러한 일까지는 아직 당하지 않았습니다.
이 목사가 정신이 번쩍 났습니다. 예수님은 인간들로부터 침뱉음을 당하고 채찍질을 당하고 옷 벗김을 당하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참으셨는데 내가 이렇게 사소한 일로 참지 못하고 교회를 떠나서야 되겠는가. 그리고 그 앞에서 서약했습니다. 교인들이 나에게 그렇게 할 때까지 나는 계속해서 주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까지가 뭡니까? 침 뱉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때까지 일을 하겠습니다. 사람에 대하여 끝까지 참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추수 때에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언젠가 하나님께서 가라지를 처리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세상 역사의 마지막에 가라지를 처리하실 것입니다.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나는 동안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추수 때가 가까워지면 차이가 납니다. 알곡은 이제 곡식이 여물어서 무거워지기 때문에 고개를 숙입니다. 그러나 가라지는 무거운 곡식을 매달고 있지 않기 때문에 꼿꼿하게 서 있습니다. 재림이 가까워질수록 알곡 그리스도인은 점점 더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머리를 숙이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물어 가기 때문에. 반면에 가라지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재림이 가까이 와도 변함없이 자만하고 욕심 많고 이기적이고 투쟁적인 사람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신물교훈 칠십사 페이지입니다. 경건의 모양을 가장한 죄인들이 한동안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들과 섞여서 외형상 기독교인으로 간주되어 많은 사람을 속이고 있지만 이 세상의 추수 때가 이르면 선한 자와 악한 자 사이에 현저한 차이점이 드러날 것이다. 그때 교회와는 연합하였으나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않은 자들이 명백하게 드러나게 될 것이다. 지금은 분간할 수 없고 분간을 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나 추수 때가 되면 모양만 가지고 있던 그리스도인들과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하게 나누어지게 될 것입니다. 교회와 연합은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지 않은 사람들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 비유는 두 가지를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가라지에 대해서 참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 숨은 또 하나의 교훈은 가라지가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가라지가 있다면 세 종류가 있습니다. 세 종류의 가라지. 첫째, 교회는 충실하게 잘 다니면서 남에게 해를 끼치는 가라지가 있습니다. 교회는 잘 나옵니다. 열심히. 끊임없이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두 번째, 남에게 해를 끼치지는 않지만 신앙생활 자체가 아주 불충실한 가라지가 있습니다. 역시 가라지입니다. 세 번째는 뭘까요? 교회를 가끔 나오면서도 나왔다 하면 해를 끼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사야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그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나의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노라. 성회와 더불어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선지자를 통해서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안식일에 교회에 나오면 좋은 표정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말을 할 때 사람들에게 안식일에 예배 드리러 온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에게 말을 할 때 덕이 되는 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어떤 좋지 않은 감정이 갑자기 생겼을 때 그것을 억제하고 참을 수 있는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교회에 나오면 한 주간 동안 쌓였던 모든 긴장이 풀어지고 기분이 좋아지고 살맛이 나고 마음과 몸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피차간에 서로 협력하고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일에 더욱 충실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성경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냐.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사람을 헤아리고 판단하고 심판하는 일은 하나님께 맡기시고 우리는 오직 우리의 얼굴을 그리스도께로 향하여 충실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루하루 성실하게 성숙해져가는 하나님의 참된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